인데요. 이 청년의 얘기, 목소리, 여성이니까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얼마 되지 않았지만 제가 이제 주님을 믿으면서 주님께서 알려주신 것들, 알게 해주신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 나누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지금 애국 활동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주변에 교회에 나가보니까 이런 나라 돌아가는 거에 관심이 없는 교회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죠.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들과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이 구절들을 오해를 하셔서 이제 혈과 육에 대한 게 아니니까 사람이랑 분쟁하지 말란 말씀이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저도 처음엔 그런 줄 알았어요. 혈과 육에 대한 게 아니라 사람이랑 분쟁하지 말란 말씀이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그 이후에는 사단이 음악을 그렇게 잘 다뤘대. 그러니까 2인자여서 찬양대 대장이었대. 그래서 문화예술계에 사단이 많이 영향을 주는 거래. 뉴에이지 음악은 사람을 우울하게 하고 자살한 사람도 있대 정도밖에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미 세상 음악을 통해 사단이 역사한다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 역시 우울한 음악을 듣다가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사로잡힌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사단이 이런 식으로 문화예술계에서도 역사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미 이기셨고 말씀대로라면 우리가 그 권한을 누리고 이기신 권한을 누리고 땅에서 묶는 대로 묶고 푸는 대로 풀려야 하는 건데 어떻게 해서 말세에 사단이 공중 권세를 잡게 되는 걸까요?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을 위해서 선지자부터 이방인까지 여러 사람을 통해 일하시지만 하나님을 따라하는 사단 역시 더 많은 사람들을 죄짓게 해서 지옥에 데려가려는 목적을 위해 사탄 숭배자 같은 마귀의 자녀들이나 자기에게 속은 사람들을 통해서 일합니다. 마치 아바타처럼 이용당하는 거죠. 사단이 노래를 만들어서 여러분을 우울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기독교분들이 믿고 계신다면 사단이 마찬가지로 법을 만들어서 성경의 말씀대로 살 수 없는 비진리가 법제화되는 세상을 만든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그렇게 정치질 잘하는 사단이 무려 천사들의 3분의 1을 자신을 따라 타락하게 만들었죠. 악을 선으로 가장하고 마치 과거 유대인들이 바알에게 속았던 구약의 역사나 히틀러 추종자들이 자신들이 정의라고 믿으며 유대인들을 학살한 십자군들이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 믿고 결국 우리를 죽게 만든 선악과가 하와에게 보암직스럽게 여겨졌던 것처럼 말입니다. 정사와의 싸움, 그것이 결국 정치권, 정치인들을 장악하는 것을 통해 사탄이 성경에 반대되는 것을 하도록 만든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얘기하자면 반기독교적인 내용을 가르치고 입법안에 올리기까지 합니다. 그런 시대가 되면 성경 속 역사를 봤을 때 소돔과 고모라에서 천사들이 내려와 방문했을 때 그 사람 내놔라! 우리가 그 사람들이랑 상관 좀 해야겠다, 동성애 좀 해야겠다라면서 문 두들기면서 달려들고 성경 속에서 많은 내용처럼 진짜 선지자들이 가짜 선지자들에게 목숨의 위협을 받고 핍박받습니다. 또 과거 한국에서 일제강점기에 태양신격인 일본 천황에게 절하라고 강압하고 고문했던 것처럼 크리스찬들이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세상이 되는 겁니다. 성경 말씀대로 살 수 없게 되는 거죠. 현재 또 미국에서는 PC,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새로운 잣대를 만들어내서 그것을 마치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율법의 기능을 한다고 말씀하신 그런 사람의 기본적인 선한 양심보다 우위에 두고 그런 변질된 PC라는 사람의 교훈에 권위를 부여해서 교육과정에 집어넣고 아이들을 세뇌시키고 이를 또 법제화까지 시켜서 크리스찬에 대한 역차별이 오히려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대 배경은 달라도 이토록 그 속에서 일하는 영의 역사들은 반복되며 성경의 역사를 통해 우리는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믿음의 역사를 봐도 우리의 신앙은 오히려 정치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민족 지도자였던 모세, 고위 관리였던 다니엘, 요셉, 느헤미야, 여사사였던 드보라, 여왕이었던 에스더, 중세 암흑기의 역사 속에서 미국 기독교의 근본이 된 청교도의 역사 속에서도 우리는 역사와 권세를 장악한 사람들을 이용하는 이런 어둠의 주관자, 사탄의 세력과 싸워왔습니다. 성경을 오해하고 잘 지키지 못해온 것은 사람들의 부족함이지만 성경에선 분명 크리스찬은 세상 사람들보다 세상을 더 잘 알아서 빛과 소금이 돼야 한다고, 그래서 우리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선 왕으로 오십니다.
크리스찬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승리하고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도 이 세상의 모든 가치들이 말씀의 가치를 반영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크리스찬들이 가져야 할 세계관을 현재 교회들이 가지고 있습니까? 지금 한국 교회들은 복음의 능력을 잃고 건물 수만 비대해진 채 짠맛을 잃은 소금처럼 짓밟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그랬고 제 주변의 많은 친구들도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했습니다. 이건 다 목사님들이, 한국 교회의 많은 목사님들이 이런 것들을 방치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광화문에 나와오신 많은 여러분, 먼저 깨어난 우리가 많은 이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승리할 것을 믿고 이 싸움을 끝까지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청년들이 세계의 많은 민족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이 마지막 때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젊은 청년 신은혜 아주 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이제 살아있는 청년들이 앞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 가야 될 텐데 저렇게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리라고는 저는 상상을 못했는데 오늘 너무 잘했습니다. 아, 신은혜 화이팅! 자, 마지막 발언을 제가 하겠습니다. 자,